댓글 많이 달렸거든. 이제 구독자 3000명 되면은 무슨 이벤트를 할까 생각을 하다가 오랜만에 댓글을 좀 봅시다. 첫 번째, 할복.
할복하라!
의가 없네 진짜. 시참이나 하죠. 시참은 항상 많이 했어요 여러분. 다만 당신이 선택이 안 되었을 뿐. 컴오히3 시가전 맵으로 스나전 어때요? 재밌을 것 같은데. 이거 한번 하려고 했었는데 참여자가 너무 저조해서 실패했습니다. 50분짜리 영상 만들어주세요. 힘들어서 조금. <laughs> 아니, 가능하긴 한데 게임이 좀 루즈해질 것 같은데 명태 안 합니다. 시참을 별로 안 좋아하시는 것 같은데 이번에 기회 한 번 더 하시죠. 시참 별로 안 좋아하긴 하지. 시참에서 별로 좋았던 기억도 있긴 하지만은 안 좋았던 기억도 있어가지고. 컴오히 시청자 대전 한 번 더 해요. 시청자 대전을 좋아하는구나. 호빵배 토너먼트. 내가 보스인가요? <laughs> 커스텀 게임 인기 있는 모드들이나 잘 만든 밸런스 좋은 맵, 튜닝팩 탐방 기기. 이것도 했습니다. 근데 정말 절망적이게도 별로 없어요. 그냥 없어요. <laughs> AI전은 뭐 재미있게 할 만한 거 있을 것 같긴 한데 시청자들이 하기에는 별로 좋은 그게 없어. 컴오히3 5연승 노방종? 어이가 없네. 빡세. 지금 나 챌린저들이랑 싸우고 있다고. 컴3 12시간 노방종?
20, 30대 성인들이 인터넷 게임을 하다가 갑자기 숨지는 사고가 최근 잇따르고 있습니다.
미리 축하드립니다. 호빵공장 브이로그. 죄송하지만 전 공장주가 아닙니다. 컴오히3 24시간 방송이에요. 24시간? 쓰러져요 선생님. <laughs> 구급차와 뉴스에 나온다구나. 시청자가 레슨해주는 워썬더. 아, 이거는 많이 안 볼 것 같아 사람들이. 축하드립니다 호빵 센세. 이제 4달러를 향해 아자아자 고고시. 컴오히3 24시간 노방종. 이거 토하지 않을까요? 토할 것 같아요 선생님. 훌륭하군요. 호빵 파는 거진데 호빵 파는 영상이 없어요. 그렇네. 없네. 호빵 먹고 싶다. 호빵 얘기하니까. 이럴 수가. 이 두 개가 가장 많네. 킥킥킥 공포게임 기기. 공포게임 많이 했는데 인기가 별로 없었습니다. 템페스트 라이징 재밌게 했었는데 1대1대.
시작합니다. 두 번째 경기. 이번에도 시야 전부. 이번에는 맨 위에가 북아프리카, 중앙 국방, 맨 밑에 국방. 맨 위에가 미국, 중간이 미국, 맨 아래가 영국이에요. 이번에 역시 좀 바뀌었어요, 위치가. 과연 다들 어떻게 게임할지 궁금하다랄까? Topline 싸웁니다. 파랑이랑. 차에 태우죠. 차에 태우면 보병이 무적이 되죠. 똑똑해요. 커버 끼고, 커버, 오. 커버 움직입니다. 커버 쪽으로 최대한 커버하려고 해요, 지금. 이게 이쪽에서 쏘면은 얘가 커버가 안 되거든. 뭐지? 컨트롤 미스 났다. 이거 후퇴하려다가 보병 내려서 지금 도망간 케이스거든요. <laughs> 컨트롤 미스. Mid 봅시다. Mid는 항지 2명. 한 건물에 유닛을 2개나 넣어둔다고? 창문이 5개밖에 없거든. 그래서 좀 비효율 됐네. MG 비커스. 아, 비커스의 벽 못 떨어요. 이게 박격포가 중요하거든. 박격포가 없어. 국방이 뽑아내요, 하늘색. 다 있냐? 잠깐, 창문 의외로 많네. 아, 이게 한 명이 논다고, 이렇게 안 쏘고. 창문이 부족해서. 창문 개수대로 넣어야 돼요, 최대한. 아유, 제대로 맞았네. 하늘색 위로 올라갑니다. 이런 건 나중에 먹어도 돼. 어디 가는 거지? 어디 가는 거죠? 선생님, 적은 여기 있어요. <laughs> 선생님, 움직여. 아, 이거는 보일 텐데. 왜 일로 가는 거지? 미스테리한 곳으로 가고 있습니다. 이제 가네요. 이런 big picture. 후퇴하는 유닛 잡으려고? 아, 이런 big picture를 꿈꾼 건가? 하나 컷. 빨강이 둘러싸였습니다. 이거 후퇴 누르면은 다 죽을 수도 있어. 후퇴, 후퇴, 그냥 빨리 눌러, 후퇴. 후퇴 눌러야 돼요. 빨강이 욕심부립니다. 아, 이거 잡히겠다. Rifleman 삭제. 아, 후퇴하는 유닛 잡으려고. 아, big picture가 있었네, big picture. 다 죽습니다. 과연 이게 기척이었으면 더 좋았을 텐데. 하늘색 push. 지프! 지프! 바죽 갔어! 지프 컷! <laughs> 지프 죽어버립니다. 하늘색 nice. 야, 파랑이가 아예 그냥 점거해버렸어. MG 넣어두고. 아, 스타토리 나옵니다. 스타토리. 진짜 오랜만에 본다. 스타토리. 스타토리 실화냐? 스타토리. Rifleman. Rifleman 위로 가야 되지 않을까?
이거 뚫을 수 있겠어? MD 있어요. MD. 연막 써주나요? 이번 판은 비행기가 안 날아다니네. <laughs> 파랑이 내려옵니다. 파랑이 저돌적으로 해요. 이게 맞는 거예요, 여러분. 저돌적으로 해야 돼. 이게 뭐 하는 거지? 추측이 맵이 추측 쪽으로 기울어졌어. 한번 빨강이, 보라돌이, 주황이 다 여기 있어요. mid는 누가 지키죠? <laughs> Mid 그냥 줍니다. Bottom도 그냥 줘버리나? Bottom mid 다 top에 있어. 이러면 안 좋은데. 아하, 또 파랑이 다굴당한다. <laughs> 과연 대전차 수류탄도 있거든 이번엔. Artillery 커버 안 껴요. 커버 끼고 있어야지. 커버 껴. MG. 아유, 이걸 힘으로 뚫어버리네. <laughs> 뭐 그냥 무식하게 힘으로 뚫어버립니다. 아유, 야, 씨. 중화기 들어가요. 잡고 험버 깽판 치는데 성공하나요? 이거 밑으로 내려와서 깽판 치면 대박이거든. 일단 힘으로 뚫었습니다. 그냥 찍고 들어갔어요. 그냥. MG 헌나. 싸웁니다. Mid. 아, 추측이 일방적으로 맞나? 빨강이 주면 안돼. 아, 이걸 주네. 연막 때문에 잠깐 뒤로 빼네요. 빨리 와야죠. 빨강이. 아, 안돼. 빨강아, 뚫리면 안돼. 너 뚫리면 진다. <laughs> Grenade. 아, 비행기 켰어요. 움직여. 움직이라고. 다다다다다다. 다 죽는다. 직방으로 맞아버립니다. 허무하게 top라인 또 줘버립니다. 연합. 주황이 허겁지겁 올라가요. 아, 주황이 오늘 열일한다. 어택 땅 찍었나요? 험버. 아, 파랑이 입장에선 짜증나거든. 아씨, 밀려 그러면은 자꾸 누가 개입하네 하면서. 따돌이 비싼 거거든. 도망가야지. 일단 몰아내거든. 보라돌이 허겁지겁 올라갑니다. 아닌가요? 나 좀 치료한다. 아, 치료할 수 있는 데가 없네. 싸웁니다. 보라돌이 mid. 아유, 아파요. 이제 한 대 한 대씩 맞을 때마다 보병 갈려나가. 뭐 대차포 한 대. 한 대 컷. 딩고 컷. 아, 왕립 포병대로는 안 돼. 기척이야 상대는.
연합 불리합니다. 아유, 네벨. 아유, 네벨 이거 여기 호빵이긴 하지만 네벨이 있다는 것만으로도 좀 그거 좀 되게 부담스럽거든. 적 입장에서. 스토멜이 잡혀버렸어. 내려와야지. 봤잖아. 파랑이가 내려왔어요. 그래, 자꾸 위에 먹을 때마다 개입하니까 짜증나니까 내려왔어. 노랭이가 킵니다. 팀킬 될 것 같은데? 아, 팀킬 됐다. 하면 안 돼. 조심해. 어휴, 밑에 팀킬 될 뻔했네. 한번 크루세이더. 아주 종합 세트네요. 도망가야 돼요. 어휴, 콤보 하나 잡고. 그 다음 도망가. 그냥 맞아주지 마. 와. 아, 도망가야 돼. 도망가. 아, 너무 손에 커. 미팅. 콤보 하나 잡고 도망갔어야 되는데. 컴배틴. 크루세이더 화났어. <laughs> 쫓아간다. 카트 시켜. 게임하기 싫게 만들어. 이야, 아깝다. 이게 센포였으면 다 깔았을 텐데. 빨강이 내려옵니다. 빨강이 복수하러 왔어. 아, 몰라. 레벨 뺏기겠다. 아, 몰라요. 아, 빨강이란 존재를 잃고 있어. 레벨 확인. 추측. 또 이 게임이 이렇게 된다고? 아, 뚜껑 없는 탱크. 무지성. 도망가야 돼. 이제 봤어. 이제 봤어. 빨리 돌진해서 들어가야지. 충격 포병으로 안 돼. 아, MG nice. 이거 MG 때문에 살았다. 아하, 네벨. 도망가, 네벨. 크루세이더 카트 시켜. 잡았다, 이거. 쏴! 쏴! 그렇지! 이거 모릅니다, 아직. 충격포병. 워슈! 워슈 나왔어요, 워슈. 워슈의 레벨. 전판이랑 다릅니다, 추측. 이약 물고 할 것 같아요, 추측. 추측, 포격 유닛 다 나왔어요, 레벨. 워슈. 구릉이 나왔어요. 아, 완전 이거 top, bottom 라인은 노랭이가 계속 먹을 것 같아. 노랭이 봐봐, 지금 삼성 2성이야, MG. 삼성 2성이에요, 노랭지. 뚜껑 없는 탱크, 대전차 무기 4대. 전판에 헬캣한테 당해서 그런지 대전차 무기 확실하게 <laughs> 가져왔네. 뒤로 와줘야 되는데 중앙에 혼자 있어. 이제 봤어, 이제 봤어. 이제 봤습니다. 뒤로 쭉 빼야지. 쭉 빼야 돼, 쭉 빼야 돼. 그렇지. 이건 안 돼. 쭉 빼야 되는 거야. 그냥 R 눌러. 뭔가 하려고 하지 마. 보라돌이가 비행기 켜줘요. 한번 죽습니다. 티거 잡히겠다. 티거 잡혔다 이거. 아, 몰라. 뒤로 쭉 빼.
아, 망해버리네 이거. 도망가요. 쭉 도망가. 피고라도 살려라 야. 아, 매튼 이거 맞아? 아, 다 죽는다. 망해버렸다. 이거 다 잡힌다. 미티 과연 어떻게 될까? 헬캣이 너무 많아요. 아, 이거 엉덩이 보여주면 안 돼. 어디로 가는 거죠? 아, 죽어주러 가네 이걸 또. <laughs> 안 돼. R 누르라고. R. 엉덩이 보이면서 도망가요. 엉덩이. 아유, 추측 망했습니다. 게임 터진 것 같아요. 대전차 무기 확실하게 가져왔어요. 전판에 헬캣한테 당해서. 근데 노랭이가 보면은 지금 보면은 전선이 넓어요. 전선이 mid에서 bottom까지거든. 좀 힘들어. 전선이 넓으면. 중앙이 아유 아파요. 아유 100m 밑에 다 죽는다. <laughs> 도망가 그냥. <laughs> 도망가는 게 맞아 저거. 처칠 너무 늦게 나왔어. 24분 처칠? 아, bottom은 먹을 수 있을 것 같긴 하네. 이거 내려오면 아마 뚫릴 것 같아. 서둘러 VP 포인트 신경 쓰죠. 처칠. 삼성 MG 미쳤다. 삼성 MG 존나 멋있어. 삼성 MG 죽지도 않아요. 삼성 MG는. 버텨버렸네. 처칠 아파요. 처칠 깽판 부림입니다. 뚜껑 없는 탱크 앞으로 와야지. 뚜껑 없는 탱크. 뚜껑 없는 탱크 아프거든. 뚜껑 없는 탱크 사정거리 개 미쳤다니까. 아처 저리 가라요 여러분. mid라도 사수하려고 하고 있어요. 뚜껑 없는 탱크 앞으로. 그렇지. 지금 연합 다급하죠. 뚜껑 없는 탱크가 막고 있어요. 근데 뚜껑 없는 탱크 오! 밑에 뚜껑 없는 탱크. <laughs> 뚜껑 없는 탱크는 역시 너프해야 돼. <laughs> 여러분 보셨죠? 뚜껑 없는 탱크. 저게 바로 뚜껑 없는 탱크의 위력입니다. 다 부수나? 아, 잡히나? 이거를 설마 역전? 아, 근데 자기도 맞아. 도망가. 드디어 빨간색이 뭔가 보여줘요. 빨간색 이거 대전차포 다 갖고 와야 돼. 처치. 구릉이 잡혔어요.
이거 다 뺏어오면은 빨강색 몰라요. 파란색은 아직 지금 여기 점령 중이고. 야, 이거 다 가져옵니다. 대전차. 아, 매티 다 죽는다 근데. 아, 염병. 역시 염병 가면 안돼. 아, 매티 다 죽는다. <laughs> 못 챙겨 오겠는데 이거. 아, 이거 못 가져가게 막아요. 빨강이는 어떻게든 가져오려고 이거. 안돼 안돼. 처치. 처치. 아유, 못 가져옵니다. 하나 부쉈어요. 이야, 이게 뚫리네. 아유, 밑에 워슈 꼬라지 봐라 저거. 씨. 워슈가 다 해먹습니다. 3호. 야, 게임 아직 어떻게 될지 몰라. 뚜껑 없는 탱크 출동. 뚜껑 없는 탱크 앞으로 가. 그렇지. 파랑이는 오늘도 고독합니다. 파랑이 뒤로 빼야 돼요. 아, 파랑이는 대전차 무기가 없어. 다 좋은데. 아, 플락 가져왔다. 아, 과연 플락 가져왔거든. 막을 수 있어요. 플락 있으면. 플락 익혀버렸네. 파랑이 압박감 지려버렸다. 빨강이 라이플맨 5군데네. 개미쳤네 이거. <laughs> 야, 이거 대전차 못 가져가게 막아야지. 그렇지. 이거 뺏기면 대박. 뺏었다. 뺏었어, 뺏었어. 야, 이거 뺏으면 몰라. 야, 위치도 나쁘지 않아. <laughs> 위치도 나쁘지 않아. 어, 오슈. 안돼, 도망가. 아, 다 죽는다. <laughs> 야, 이래도 오슈 너프 안 해? 오슈 너프 해야지. <laughs> 빨강이 욕한다 속으로. 오슈 씨 하면서. 진짜. 플락 지켰어요. 빨강이 플락 부수러 가는 건가요? 부수네. 아, 빨강이 이지 2대. 아, 아니 3호 빼야지. 3호 이걸? 아, 파랑이 잘하다가 왜? 그래, 빨리 쑤셔 넣어. 부숴 빨리. 아, 이걸 못 부수네. 서둘러 올라옵니다. 부수나요? 과연? 아, 부수겠다. 오슈 다시.
아니, 이거 때려야지. 아, 오슈의 패기에 그만. 이거 안 부숴? 부숴야지. 부숴! 부수라고 제발. <laughs> 하트시켜. 화염방사기 챙기고. 독이 꽉 찼나봐. 아이, 플락 이거 진작에 부쉈어야지. 다시 들어가 이제. 아직 두 방 더 때려야 돼. 어우, 녹았어. 다시 쑤셔 넣습니다. 아유, 플락 저걸 못 잡네. 답답하네. 내가 봐도. 어떻게 딱 때려 빨리. 하트시켜. 플락 과연 뺏길 것인가. 아, 이거 자존심 싸움. 미팅 오슈다. 아유, 아파요. 아, 플락 어떻게든 지킨다 이거. 이거 자존심 싸움이거든. 북아프리카의 입장에서 이거 뺏긴다? 선 넘지. 맞았다 이거. 이지 다 잡혔습니다. 하, 못 부수고. 파랑이 욕할걸 속으로. <laughs> 이거는 욕할만하다 진짜. 아유, 다시 뽑았어요 라이플맨. 오슈 없어. 오슈 다 쌌어. 과연 김빠이 성공할 것인가. 아유, 뺏은 것 같은데 이거. 들어가면 안 돼. 들어가면 안 돼요. 도망가야 돼. 이거 부숴. 차라리 파랑아 너가 부숴. 레벨 쏴줍니다. 아, 다 죽어요. 빨강이 또 라이플맨. 아유, 밑에. <laughs> 아, 빨강이 왜 이렇게 웃기냐. <laughs> 아유, 지켰어요 결국에는. 아, 도킹 시도. 도킹. 아유, 파랑이 지킵니다. 아, 빨강이, 아, 나왔으면 빨강이 욕했을 것 같은데. 네. 보라색 뭔가 시도해요. 오슈 잡으러 가는 것 같은데. 하나, 둘. 이제 봤어요. 아, 베스펜 다 잡힌다. 뚜껑 없는 탱크 빨리 돌아야지. 아하. 이대로 관통하나? 이제 오슈까지? 오슈까지 잡는다고? 오슈 봤어, 오슈 봤어. 오슈 잡혔다. 개미쳤다. 전쟁 영웅이다 이거. 이게 플락스도 가면 안 돼요. 이거 살아서 돌아갑니다. 이야, 개미쳤네. 빅피처 지려버렸다. 근데 지금 시간이 없어요. VP 포인트가 없습니다. 연합은 긁었어요 지금. 아, 몇 다 죽는다. 한시. 이때 들어가줘야 되는데 들어갈 병력이 없어. 주황이가 들어가네요. hull down 해놨어요. 과연 과연 어떻게 될 것인가? 역시 처칠이다. 뚜껑 없는 탱크 진입. 못 먹게 합니다. 뚜껑 없는 탱크 개사기야 역시. 아, 밑에 모르는데 처칠 죽는다. 처칠 가티시켜. 삼성 처칠이야. 아, 빗나갔어. <laughs> 삼성 처칠 살아서 돌아갑니다. 아, 이걸 못 잡네. 게임 끝났습니다. 2, 1, 끝. 드디어 추측 1승.